그 어느 때보다 소식이 많았던 이천이십일 메이저리그 올스타전, 내셔널리그 팀 대 아메리칸 리그 팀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지기도 하고 가정을 지키겠다고 불참 선언하기도 하고 꼭 출전하길 바랬던 선수가 빠지기도 한 메이저리그 올스타전. 홈런 더비 우승을 하지 못하더라도 스포트라이트는 오타니에게 쏟아졌는데 리그 대결에서는 더욱 주목받게 된 오타니였습니다. 왜냐하면 메이저리그는 오타니 법까지 만들어지면서 올스타전 최초의 선수로 투타 겸업으로 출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명타자로서 팬투표 일 위를 했고 선수들은 투수 자격으로 또 뽑아줬습니다. 그래서 아메리칸 리그 올스타 감독인 캐시 감독이 이 같은 이벤트를 만들게 된 거죠. 그것도 오타니를 선발 투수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오타니는 일 회 초에 일 번 타자로서 네, 타석에 들어서게 되고 다음 일 회 말에는 투수로 등판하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일 회 초부터 타선이 터지게 되면 오타니는 전날 홈런 더비까지 출전하면서 피로까지 많이 쌓인 상황에 일 회부터 뜀박질을 해야 하고 리듬이 틀어진 채 마운드에 올라야 했던 거죠. 아마도 오타니가 투타 겸업에 안타, 무실점만 해도 거의 올스타 엠브이피가 확실해졌겠죠. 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타니는 타자로서는 이 타수 무안타 일 삼진을 기록했고 오히려 투수로서 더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일 번부터 삼 번 타자를 깔끔하게 막았는데 삼 번 타자 아레나도에게 백 마일을 두 개나 뿌리면서 감탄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음 두 번째 타석에서 안타 혹은 홈런을 치면 대박 사건이 될 뻔했던 거죠. 네. 아메리칸 리그의 타선은 일 번 오타니, 이 번 게레로 주니어, 삼 번 보가츠, 사 번 저지, 오 번 디버스, 육 번 시미언, 칠 번 페레즈, 팔 번 에르난데스, 구 번 멀린스, 그리고 내셔널리그의 타선은 일 번 타티스 주니어, 이 번 먼시, 삼 번 아레나도, 사 번 프리먼, 오 번 카스테야노스, 육 번 윙커, 칠 번 리얼무토, 팔 번 레이놀즈, 구 번 프레이저, 이렇게 양팀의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 일 회 초에 내셔널리그 선발 투수 슈어저가 마운드에 올랐는데 슈어저는 정말 운이 좋았던 일 회였습니다. 오타니가 선두 타자로 나서서 강한 안타성 타구를 만들어냈는데 이 루 방면 호수비가 나오면서 원아웃을 잡게 되었습니다. 역시 수준 높은 선수들이 출전하니 그렇겠죠. 네. 이번 타자는 게레로 주니어였습니다. 일 번 홈런 일 위 타자에 이 번은 타자로서는 확실한 엠브이피급 게레로 주니어였는데 게레로 주니어가 사 구에 강한 타구가 나왔습니다. 자칫 축제 경기에서 그런데 대형 사고가 터질 뻔했습니다. 게레로 주니어의 강한 타구가 슈어저의 얼굴을 가까스로 피해가면서 네, 간담을 서늘케 했습니다. 그래서 게레로 주니어는 마운드로 찾아가 미안한 듯 슈어저를 껴안기도 했습니다. 슈어저는 삼 번 타자를 삼진으로 잡으면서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최고의 투수들이 나온 만큼 점수가 잘 안 나겠구나 생각했겠지만 점수는 이 회부터 쉽게 났습니다. 아메리칸 리그 팀의 저지가 선두타자 볼넷으로 출루하고 디버스의 이 루타 그리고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일 번 타자 시미언이 내야 안타로 타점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삼 회에는 또 한 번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선수의 활약이 이어졌는데요. 바로 게레로 주니어가 번스에게 올스타전 첫 대형 홈런을 때리게 되었습니다. 비거리가 백사십이 미터에 타구 속도가 백칠십칠 점 삼 킬로미터까지 네, 나올 만큼 제대로 맞은 홈런이었습니다. 또한 블라디미르 게레로가 아버지다 보니 아버지도 올스타전 홈런 친 적이 있어서 역대 세 번째로 부자 올스타전 홈런을 기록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게레로 주니어는 만 스물두 살 백십구 일로 최연소 기록이기도 합니다. 첫 타석에서도 강한 안타성 타구를 쳤고 두 번째 타석은 홈런, 세 번째 타석은 땅볼이지만 타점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번 올스타전에서 유일한 이 타점을 올린 선수였습니다. 단번에 올스타 엠브이피 후보가 된 게레로 주니어, 팀이 이긴다면 더욱 유리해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메리칸 리그 팀은 오 회 초까지 사 대 영까지 앞서 나가면서 올스타전 팔 연승이 유력한 상황이었습니다. 내셔널리그 팀은 오 회 말에서야 리얼무토가 솔로 홈런으로 추격을 했습니다. 리얼무토는 필라델피아 포수인데 다음 육 회에 템파베이의 주니노 포수가 자신도 있다면서 홈런을 또 쳐버렸습니다. 육 회 말에 아메리칸 리그 팀은 실책과 폭투가 나오면서 일 실점을 했고 최종적으로 오 대 이로 아메리칸 리그 팀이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아메리칸 리그 팀은 이천십삼 년부터 올해까지 여덟 번 연속으로 승리하면서 통산 성적도 사십육 승 이 무 사십삼 패로 앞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메리칸 리그가 내셔널 리그보다 강하다, 뭐 그런 말을 하나 봅니다. 결과가 끝나고 게레로 주니어의 엠브이피가 유력하지만 투타 겸업 오타니도 무시할 수 없다 보니 아, 예상이 잘 안 됐습니다. 어쨌든 미국인들 기준에서는 다 외국인들이죠. 최종적으로 게레로 주니어가 엠브이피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는 역대 최연소 엠브이피이고 토론토 역사에서도 최초의 올스타 엠브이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토론토는 네 명의 타자들이 출전했을 뿐만 아니라 시미언, 게레로 주니어, 에르난데스가 모두 안타를 쳤고 비셋은 한 타석만 소화하고 안타를 치지 못했지만 명품 수비를 보여주기도 하면서 토론토 타자들이 모두 활약을 했습니다. 게레로 주니어는 인터뷰에서 나는 오타니가 엠브이피를 받을 거라 생각했다. 그러나 다른 방향으로 일이 진행됐고 내가 받게 됐다. 기쁘다. 오프시즌 동안 많은 노력을 했고 지금은 기분이 정말 좋다. 이제 아빠가 팬으로 나를 지켜보고 있고 내가 필드에서 뛰고 있다.
시즌 엠브이피는 신경 쓰지 않고 있다. 시즌을 치르다 보면 기복이 있기 마련이다. 계속해서 노력하겠다. 이렇게 소감과 남은 시즌에 대한 각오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게레로 주니어는 과거에 아버지와 함께 올스타에 참가한 모습을 새긴 글러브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오타니 쇼헤이는 삼진을 노리고 던졌는데 역시 좋은 타자들이어서 구석의 투구에도 공을 맞췄다. 공부를 많이 했다. 좋은 투수들의 투구는 정말 굉장하다. 좀처럼 칠 수가 없었다. 타자로도 공부를 많이 했다. 긴장감보다는 즐거움이 큰 하루였다. 홈런 더비에 투타 겸업까지 소화해서 체력적으로 힘들긴 했다. 그래도 팬들과 동료들에게 재미를 선사하길 바랬다. 타자로 안타도 치고 투수로 삼진을 잡았다면 더 좋았겠지만 이틀 동안 즐거웠다. 또 올스타전에 출전하고 싶은 마음이 강해졌다. 내년도 내후년에도 올스타전 출전을 목표로 하겠다. 이렇게 소감을 밝혔습니다. 캐시 감독은 오타니가 경기를 준비하는 모든 모습들을 지켜볼 수 있어 더 특별했다. 선수들과 소통하고 미디어를 대하는 모습도 인상적이었다. 오히려 내가 그에게 감사해야 한다. 그가 야구를 위해 팬들을 위해 한 일에 대해 감사해야 하고 있다. 팬데믹 상황에서 그의 재능은 야구가 다시 살아나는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 게레로 주니어가 얼마나 좋은 선수이고 앞으로도 좋은 선수가 될지를 알고 있다. 그와 즐거운 시간을 함께했다. 그가 얼마나 진정성이 있는지를 알았다. 동시에 재밌는 선수다. 지금은 리그를 지배하고 있으니 즐기는 것이 당연하다. 지금 우리 야구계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음이 확실하다. 그리고 자칫 큰 사고를 당할 뻔했던 슈어저는 다행히 아직 살아있다. 그것이 오늘의 가장 성공적인 스토리다. 모든 투수들의 악몽과도 같은 순간이었다. 다행히도 여전히 내 눈은 한쪽은 파란색, 한쪽은 갈색이다. 이렇게 다치지 않은 것에 안도하고 있다. 전날 홈런 더비를 할 때 게레로와 대화를 나눴다. 전날 홈런 더비를 할 때 게레로와 대화를 나눴다. 그가 나를 상대할 때 살살 쳐달라고 했다. 라인 드라이브 타구를 때리고 나서 안아줄 수밖에 없었다. 아드레날린이 넘친다. 예전에는 관중이 처음 들어왔을 때도 새로웠는데 이제는 만원 관중이 들어오니까 분위기가 더 좋아졌다. 팬들의 성원을 더 감사하게 생각할 수 있게 됐다. 그리고 오타니 쇼헤이와 승부에 대해서는 모든 구종을 다 사용했다. 초구를 노릴 거라 생각했는데 운 좋게도 파울이 나왔다. 타석에 들어서니까 진짜 키가 크더라. 커터를 평소보다 더 높게 던질 수밖에 없었다. 운 좋게도 땅볼 아웃으로 잡았다. 그리고 이 경기에서 캐시 감독은 결과적으로 양키스 투수들이 마운드에 오르지 못하는 일이 발생했는데 특히 지구상 가장 비싼 게릿 콜이 등판하지 않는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전혀 개의치 않고 올 시즌 오타니가 펼치는 플레이와 또 그가 스포츠를 위해 해온 일들을 사랑한다. 그를 보면 정말 황홀한 기분이다. 어메이징하다. 그의 선발 출전을 항상 보고 싶고 이렇게 건강을 유지하는 것도 기쁘다. 그가 앞으로 남은 야구 커리어를 계속 지금처럼 보내길 바란다. 그는 보기만 해도 즐겁고 겸손하며 이전에 본 적이 없는 유형의 선수다. 그는 파워, 구속, 주력에 인성까지 갖췄다. 누구든 투수와 타자를 동시에 하고 싶은 꿈이 있다. 리틀 야구의 좌완 투수는 유격수도 함께 보고 싶어한다. 언젠가 두 가지를 모두 하고 싶을 것이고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엘리트 수준의 투타 겸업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측면에서 오타니가 한 세대 선수들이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해 계속 나아갈 수 있도록 영감을 줬으면 한다. 어쩌면 지금 메이저리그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만큼 이미 많은 어린 아이들에게 이미 영감을 줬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오타니의 팬심을 담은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렇게 올스타전까지 마치고 전반기가 이제 확실히 끝났습니다. 이제 리그는 한국 시간 목요일부터 시작되는데 그땐 한 경기 양키스 대 보스턴과의 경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에 류현진이 선발 등판으로 후반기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진짜 레이스가 시작되는 후반기. 어, 이젠 접전보다는 압도하는 토론토의 경기를 볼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후반기에도 코리안 메이저리거들 파이팅!